씨가 인지도는 부족해도 SNS에서 아직도 떠도는 짤이 있다고요.
아, 그래요?
모던 파머라고요.
네.
뭐 보셨던 분들은 첫 회부터 네.
이용기 나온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예. 요 짤을 먼저 보고 한번 얘기를 나눌 볼까요, 그럼?
거기서 이제 네.
한번 볼까요?
네.
그래요.
상득 오빠!
오지 말어. 오지 말어.
왜? 뭐 하는데?
아, 오지 말라니까.
야, 이 드라마 이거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나.
오지 말라고. 아우.
야, 아니 이렇게 소소한 건 정말 건강하네.
제가 거기에 사는 이제 상득이 형이라고 이제 결혼도 안 했고 항상 계속 취해 있는 역할이다 보니까 그냥 감독님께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서 페트병에다가 미지근한 물을 또 넣어야 이렇게 약간 살짝 연기가 나니까 <laughs> 예, 미지근하게
아, 뜻하게, 뜻하게.
디테일하다.
넣어가지고 예, 저거 하나로 제가 좀 작품을 좀 몇 개 많이 캐스팅 됐던 것 같아요.
아, 저것 때문에.
감독님들이 많이 보셔가지고.
존재감이 있어.
워킹 소변.
아니, 이거 말고도 화제
네.
다른 짤.
짤이 엄청 많은데 요런 짤이 있는데 뭐야?
네.
여기 서동원 씨.
이건 어디야? 아니, 이거 조금 많이 했네.
예, 저거는 이제 구경이라는 드라마예요.
구경이.
구경이?
예, 예. 네.
이게 어떤 역할이길래 저
제가 기자 역할인데
ABC 아니야 이거? 아, 기자야?
기자 역할?
몰래 이제 카페에서 몰래 이렇게 취재하기
몰래 찍기 위해.
잠복하는 거야, 잠복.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동차로에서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 이제 저를 찾아서 이렇게 들어오셔야 되는데 야, 이거 어디 있냐? 이거 못 찾겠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영애 선배님 나오셨던 분이셔가지고 예, 제가 이제 연기하는데
네, 맞아요. 이영애 씨가 주인공이었죠.
재밌네.
갑자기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동료 배우한테 근데 저 개그맨 분은 어디 <laughs> 어디죠?
이러니까 다들 개그맨으로 알아보시는 거예요.
네.
이거 재밌어. 너무 재밌었어.
아, 너무 웃겼어요.
너무 재밌었고 그 소변짤도 너무 재밌습니다. 아주, 예. 아주 최고네요. 아, 제 마음속에 저장하겠습니다.
네.